K-트렌디 뉴스 박준식 기자입니다. 세컨드 아츠 할아버지의 하얀 머리카락이 내 눈가를 송곳으로 찌르고 하루를 보내기도 전에 찾아드는 아침은 여전히 서먹합니다. 잠도 이루지 못한 채 올라선 첫 버스 기사는 여전히 18의 아침을 할아버지들의 뒤통수에 날리고 X같은 매연은 아직도 살아있는 도시에 시퍼런 문신을 새깁니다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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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X같은 날씨네요. 할아버지의 떨리는 손가락이 비어버린 소주병에 쏠리고 소주 한 잔 먹고 8잔 흘리는 시뻘건 눈물이 여전히 씁쓸합니다. 어쩌다 들린 광대포는 여전히 늙은이를 겨냥하고 우리들의 소주는 어느새 도둑을 맞게 됩니다. 우리의 10,000원짜리 왁스머리보다 편안한 가르마와 하나도 안 슬픈 미소가 모나리자의 미소보다는 아름답습니다. 그들의 2막은 진짜 멋집니다. 오늘은 사람들이 말하는 2막의 시작. 정말이지 행복하세요, 할아버지. 18. 오래오래 사세요. 위대한 생각입니다.